해운대 옛 한진CY부지 올 가을 하이엔드 아파트 분양. 뭡니까? 르엘이죠, 그죠? 웨이브시티에 들어온다는 르엘 이야기인데, 얘가 이제 지금부터 벌써부터 부산일보에 이렇게 광고를 하고 있더라고요. 예, 사실 광고성 기사죠, 얘는요. 예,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그죠? 요 자리. 요 위에 얘가 뭡니까? 해운대 센텀 이편한이죠. 해운대 센텀 이편한. 맞나? 센텀파크인가? <laughs> 아니죠. 예, 해운대 이편한 센터, 해운대 센텀 이편한 맞죠, 그죠? 센터파크는 여기 있어야죠. 이 자리 될 거고. 어쨌든. 자, 보시면. 재송동 한진 컨테이너 야적장 한진CY 부지를 그러는데, 여기에 들어설 2000세대급 하이엔드 아파트가 이르면 올 가을 분양에 나선다. 여기에 지금 여러 가지 내용들이 들어있어서 같이 소개해드리는 겁니다. 르엘 들어오는 거는 다 알고 계시잖아요, 그죠? 올 가을에 르엘 들어오는 건 다 알고 계시는데, 자, 여기는 부산시의 첫 공공기여 협상 대상지입니다. 그러니까 공공기여 협상 1호라 이야기합니다, 그죠? 그리고 해운대 센텀 권역의 마지막 노른자 땅이다. 그래서 실수요들 관심이 집중된다는 이야기고요. 여기에 2076세대 대단지 아파트가 들어온다. 그리고 여기는 롯데 하이엔드 르엘이 들어오고 비수도권에서는 처음으로 선보이는 르엘이다 라고도 이야기하고 있고요. 자, 여기서 대형 평수를 주력으로 내세운답니다. 50평대와 60평대가 각각 500개씩. 그러면 2000개 중에서 50평대 500개, 60평대 500개 해서 1000개 빠지고 30평대는 120개. 그럼 나머지는 뭐 40평대하고 70평대로 빼겠죠. 예. 그럼 여기는 주력이 50평대다. 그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력이 50평대다. 뭐 입지 가치는 뭐 더 이상 말씀드리면은 뭐 또 그런 이야기 하노 하실 것 같아서 말씀 안 드립니다. 다들 아시니까 이제. <laughs> 자, 관건은 분양가입니다. 관건은 분양가. 현재는 평당 4천만 원 중후반대 가격이 책정될 가능성이 높다라고도 이야기하는데, 뭐 4천만 원 무조건 넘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얼마 전에 나온 기사에서는 뭐 4천만 원 초반 정도라는 기사를 본 것 같은데, 여기서는 뭐 4천만 원 중후반대가 가능성이 높다고 하는 거 보니까 지금 간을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간을. <laughs> 어쨌든 부산에서의 그 분양하는 역대급 분양가를 갈아치울 것 같습니다.
다음 달 분양을 앞둔 범일동 블랑서밋 74 역시 분양가가 상당히 높을 전망이고, 남천동 메가마트 부지에 들어오는 아파트도 고분양가가 예상된다. 여기도 서밋이잖아요. 그죠? 남천 서밋도 그렇다고 이야기하고 있고. 자, 어쨌든 여기는 지금 공공기여 협상으로 그 2,854억 원의 공공기여금을 낸다고 합니다. 그럼 결국 이 한진 CY 부지 여기도 준공업지 땅이었는데 이 준공업지 땅을 상업지와 주거지로 바꿔주면서, 상업지와 준주거지로 바꿔주면서 여기 아파트를 올릴 수 있게 해줬으니까 시에서 그렇게 바꿔주면서 그럼 너희들이 공공기부를 해라, 공공기여를 해라, 돈으로 내놔라. 너가 차익 여기에 용도 변경을 해주면서, 예, 이렇게 수익이 났으니까 시에다가 공공기여를 해라. 그 금액이 어마어마하죠. 얼마? 2,800억. 어마어마합니다. 하여튼간에 2,850억의 공공기여금을 낸다고 합니다. 그리고 부동산 분양시장 분위기를 파악하면서 분양 시점을 조율하고 있다. 원래는 오는 9, 10월로 예상을 하고 있지만은 상황에 따라 그 이후가 될 수 있다. 착공 시기도 올 가을 정도로 생각하고 있다. 그러면은 2030년께 완공할 것으로 보인다. 라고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요 한진 CY 부지가 이제 착공이 들어가면은 가장 먼저 착공이 들어가는 거겠죠. 그 공공기여협상으로 진행된 데가 1호가 여기 한진 CY 부지 여기고요. 제가 저번 주가 말씀드렸는데 한국유리부지, 일광의 한국유리부지 거기가 2호예요. 거기도 주택사업 건설 사업계획 승인이 되었잖아요. 그죠? 소개해드렸습니다. 거기에도 약 2000세대급의 대단지가 들어옵니다. 거기는 아마 오션을 완전 끼고 바다를 완전 끼고 있기 때문에 리조트형 단지로 진짜 고급화돼서 나오지 않을까라고도 말씀을 드렸었고요. 여기가 2호고, 그 다음에 부산시 공공기업상 3호가 그 다대포에 있는 옛 한진중공업 부지, 예, 거기도 주택 건설 사업 승인이 되었습니다. 예, 거기도 그럼 토양 정화하면서 동시에 지금 설계 들어가고, 여기도 아마 내년에는 착공한다는 소리 나올 겁니다. 다대포 거기도. 거기가 공공기업상 3호였어요. 그리고 얼마 전에 소개해드린 우암동 외대부지에 들어온다는 2500세대, 얘가 부산시 공공기업상 4호입니다. 네, 요 방금 말씀드린 부산시 공공기업상 1호부터 4호까지는 좀 관심을 가지고 보셔야 됩니다. 관심을 가지고 보시고, 그 다 특징이 있잖아요, 그죠? 특징이 다 있는데 보면은 대부분 다 오션뷰를 끼고 있다는 것들, 그런 특징도 있습니다. 그래서 좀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이 기사를 보고 이제 제가 느낀 바가 뭔가 하면은 좀 그런 것들입니다. <clears throat> 지금 여기에 평당 4,000 이야기하는데 얼마 전에 나온 기사는 지금 여기서는 뭐 4,000원 중반까지 이야기하고 있던데, 자, 평당 4,500이면은 53평 기준으로 24억이에요. 평당 4,500이면은 53평 기준으로 24억입니다. 평당 만약에 4,000이면은 53평 기준으로 22억입니다. 예, 여기는 아마 50평대 주력이 될 것 같으니까, 예, 그러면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제 생각으로는 평당 4,000이면은 여기에 꽤 많은 관심들을 가지고 인기가 있을 것 같다. 그리고 평당 한 4,500 정도가 저항선이 되지 않겠는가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거보다 높게는 안 나올 것 같다. 근데 평당 4,500 정도까지는 아마 나오지 않겠는가 생각이 듭니다. 그게 저항선 정도라는 느낌이 들고요. 그러면 이제 문제는 그런 거겠죠. 앞에 누가 말씀하셨지만은 어쨌든 뭐 여기가 이제 부산 최고의 분양가를 갱신하게 될 건데 이게 과연 팔릴까? 이렇게 생각하는 분 많겠죠. 예. 그런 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자리는 이 자리잖아요. 그죠? 그 동해선 재송역 바로 아래쪽 요 자리인데 바로 그 밑에 뭐가 있습니까? 센텀파크가 있죠. 그죠? 센텀파크 1차. 센텀파크 1차를 보시면 잘 보이시죠? 여기에 55평짜리가 보시면은 센터파크 1차 이제 20년 됐죠. 그죠? 2005년도 11월 달에 입주했으니까는 이제 20년 돼가는 아파트입니다. 얘 59평이 지금 실거래가 찍힌 거 얼마인가 하면은 5월 7일 날 18억 8천 찍혔고 4월 달에 19억이 찍혔습니다. 4월 달에 19억 찍혔어요. 여기 이제 20년 된 아파트입니다. 여기에 르엘이 만약에 평당 4천에 분양해서 53평이 22억이라면 그러면은 여기 센터파크 이제 20년 됐고 오래 살았으니까는 한번 바꿔보고 싶어하는 수요가 분명히 있겠죠. 그럼 그런 분들이 이 59평 팔고 53평으로 들어가면은 이걸 19억에 팔고 3억만 보태면은 여기 22억에 새 아파트 들어갈 수 있어요. 이런 분들이 들어오실 거라고요. 이런 분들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싼 걸 누가 사? 이런 걱정은 잠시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예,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laughs> 이런 분들이 들어오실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생각나는 게 뭔가 하면 이 주위에 이제 가장 뭐 혜택을 볼 수 있는, 수혜를 볼 수 있는 단지는 당연히 옆에 있는 그 이편한 센텀하고 해운대 센텀 이편한하고 센텀파크가 되겠죠. 지금 센텀파크나 이편한 해운대 센텀 e편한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인프라가 매우 좋죠. 예, 매우 좋죠. 그런데 여기에 이제 그러한 르엘이 들어오면서 웨이브시티가 완성이 된다면은 더욱 더 좋아지겠죠. 더욱 더. 그래서 해운대 센텀 e편한이나 센텀파크에게는 네, 당연히 호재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겠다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또 하나 생각드는 게 그런 겁니다. 삼익비치가 다시 생각이 나더라고. 삼익비치가 지금까지 확정된 거, 앞으로 변경될 가능성이 있지만은 지금까지 확정된 걸로는 삼익비치 조합 분양가 4,500입니다. 평당 4,500. 여기에 르엘에 만약에 르엘이 평당 4,500에 일반 분양을 한다면은 삼익비치 조합 분양가 4,500, 평당 4,500은 이제 이전처럼 미친 분양가라는 소리는 듣지 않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이제 고민이 시작되겠죠. 아니, 여기 르엘을 평당 4,500에 분양을 받을 것인가? 아니면 여기 삼익비치를 조합원 분양가 평당 4,500으로 들어갈 것인가? 물론 변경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현재까지 나와 있는 것만 가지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후에 어떻게 바뀔지는 아무도 몰라요. 입지 가치로 따진다면 네, 알아서 판단하십시오. 그거는. <clears throat> 그리고 또 하나 마지막으로 지금 이 기사에서 생각할 수 있는 거는 그런 겁니다. 지금 부산 최상급지 신축이, 부산의 최상급지 신축이 평당 4,500이 이제 기준이 되어서 그 이하 단지들의 서열을 정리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습니다.